유튜브 채널 가로세로연구소, 이른바 가세연의 김세의 대표가 소유한 서울 강남권 아파트 두 채가 법원 결정으로 가압류됐습니다. 채권자는 배우 김수현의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. 이유는 최근 논란이 된 명예훼손 및 백이십억 원 손해배상 소송 때문인데요. 법원은 김세의 명의의 서초구 벽산블루밍, 압구정, 한양 사 차 아파트에 대해 각 이십억, 총 사십억 원 가압류를 인용했습니다. 하지만 이미 오십억 원 이상 대출이 잡혀있어 강제 집행이 돼도 회수는 어려울 전망입니다. 이번 사태는 고 김새론을 둘러싼 가세연과 김수현 측의 초대형 소송전에서 비롯됐습니다. 조작된 녹취록, 명예훼손 고소, 백이십억 소송까지. 결국 법원이 김수현 측의 주장이 일리 있다고 본 셈이죠. 김세의 법적 책임 피할 수 있을까요? 판결 결과에 따라 김세의와 김새론 유족 측은 공동 책임을 질 수도 있습니다. 이 사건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까요?